안녕하세요. 지구시민 온라인 클래스 지구를 지키는 환경교실의 이규혜 강사입니다. 다섯 번째 주제로 지구와 함께 살아가기, 지구를 살리는 먹을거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나도 건강하고 지구도 건강한 지속 가능한 먹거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020년 지구촌 인구 78억 3천만 명의 시대입니다. 나를 비롯하여 우리는 무엇을 먹고 있을까요? 또 그리고 우리는 잘 먹고 있는 것일까요? 국민 1인당 육류 소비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07년과 2019년 1년 동안 1인당 축산물 소비량을 비교한 결과입니다. 한 사람이 먹은 소고기는 2007년 7.6kg, 2019년에는 13kg으로 늘어났습니다. 돼지고기는 19.2kg에서 31kg으로 늘어났습니다. 닭고기는 8.6kg에서 18kg으로 늘었습니다. 모두 합쳐서 한 사람이 1년 동안 먹은 육류가 2007년에는 35.4kg, 2019년엔 거의 2배 가까운 62kg으로 늘어났습니다. 이렇게 시간이 갈수록 우리가 많이 먹게 되는 육류를 비롯하여 다른 먹거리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음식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온실가스 배출량에는 큰 차이가 나는데요. 가장 탄소 배출량이 많은 식재료는 소고기와 양고기입니다. 기후변화 정부 간 협의체는 2019년 8월에 보고서를 발표하였는데요. 개인적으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이기 위해서는 고기, 우유, 치즈, 버터를 덜 소비하고 지역 먹거리를 선택할 것과 음식물 쓰레기를 줄여야 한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과학 잡지 사이언스에 발표된 옥스퍼드 연구에 따르면 식단에서 우리가 고기와 유제품을 제외시키면 음식에서 나오는 개인 탄소 발자국을 3분의 2까지 줄일 수 있다고 하였습니다. 다시 말해서 밥상 위에서 고기 대신 채식을 선택하는 횟수를 늘릴수록 온실가스 배출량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 것이죠.
네, 도표를 보시면 이산화탄소 배출량과 함께 토지 이용량을 보실 수 있는데요. 토지 이용량이 많이 필요하다는 것은 산림 벌채나 열대우림의 벌채가 불가피하다는 것을 나타냅니다. 가축을 기르는데 왜 산림을 태우고 나무를 벨까요? 네, 바로 소와 양의 방목과 사료로 이용하는 곡물 재배를 위해서입니다. 많은 소와 양을 기르려면 그만큼 많은 사료가 필요하기 때문이죠. 탄소 정화 역할을 하는 열대우림이 파괴가 되면 지구온난화와 해수면 상승에 영향을 끼칩니다. 또한 열대우림에 살고 있는 식물, 곤충, 동물들의 서식지를 파괴함으로 많은 생물들을 멸종시킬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채식보다 육류를 많이 먹으면 먹을수록 우리는 잠깐 행복하고 기분은 좋을 수 있겠지만 환경 파괴와 생물 다양성 멸종의 주요 원인 중에 하나가 바로 육류 소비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전체 온실가스 배출량을 보면 축산업이 18%, 교통수단에서 나오는 배출량이 13.5%입니다. 소의 배설물이나 트림, 방귀 등에서 배출되는 메탄가스는 이산화탄소보다 훨씬 더 강력한 온실 효과를 초래합니다. 유엔에 따르면 전 세계 온실가스의 18%는 가축이 내뿜는 메탄가스라고 합니다. 이는 교통수단에서 배출되는 온실가스 약 13%보다도 더 많은 양인데요. 더욱 심각한 것은 이 메탄가스는 이산화탄소보다 약 21배의 온실효과를 일으킨다는 것입니다. 또한 더욱 놀라운 사실은 소고기 1kg을 생산하려면 소에게 줄 곡물 사료가 12kg이 필요하고 물은 16,000리터가 필요합니다. 아프리카에서는 기아로 5초당 한 명이 목숨을 잃고 있는데 전 세계 곡물의 3분의 1 이상은 가축의 사료로 쓰이고 있는 것입니다. 육류 소비가 늘어나고 공장식 축산이 본격화되면서 가축들을 살찌우기 위해 풀 대신 곡물 사료를 먹이기 때문입니다. 또 사료 재배를 위해서 많은 물이 낭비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고기를 먹기 위해 사용되는 곡물과 많은 양의 물을 기아로 힘들어하는 나라의 어린이들에게 돌아가는 것이 더 나은 것이 아닐까요? 여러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남미 8개국에 걸쳐 위치하고 있고 지구 산소의 20%를 만들어내며 생물종의 3분의 1이 살고 있는 지구의 허파 아마존 열대우림. 하지만 지난 2019년 7월 말부터 시작된 산불은 1분마다 축구장 1.5배에 달하는 우림을 태우며 3주간 지속되었습니다. 아마존 열대우림의 화재는 인간 생존을 위한 농경지와 목초지 확보를 위해서, 그리고 광산 개발을 위한 무단 채벌을 위해 사람들이 욕심으로 일어난 고의적인 화재입니다. 국제사회의 비판에도 불구하고 환경보호보다 경제적 개발 이익을 우선시하는 정책으로 1년간 축구장 119만 5,454개 넓이의 열대우림이 파괴되었습니다. 불탔던 아마존의 열대우림은 소목장으로 바뀌어가고 있고, 아마존 숲에서 조상 대대로 살아온 부족들은 화재로 삶의 터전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아마존에서 살고 있는 많은 희귀동물이 서식지에서 쫓겨나는 등 멸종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인간의 욕망을 채우기 위한 열대우림의 파괴, 2050년까지 계속된다면 지구 평균 기온은 1.5도 더 상승하면서 기후변화는 물론 생물종 다양성을 훼손하며 심각한 문제가 생겨날 수 있습니다. 아마존의 화재는 전 지구적인 문제로 받아들여져야 합니다. 우리의 무관심, 이기심을 멈추고 함께 바꿔나가야 합니다. 지속 가능한 먹거리, 사람과 환경이 공존하는 먹거리, 우리 음식 문화를 바꿔나가요. 먼저 가까운 먹을거리를 이용합니다. 네, 요즘 주변에 로컬푸드 매장이 많이 생기고 있는 것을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우리가 로컬푸드를 이용하면 이동거리가 짧아지면서 온실가스 배출량을 줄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멀리서 오는 먹거리는 먹거리 질과 안전성에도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멀리서 온 먹거리일수록 대량 생산, 장거리 운송, 장기 보관 과정을 거쳐서 유통이 됩니다. 그 과정에서 오염 가능성이 늘어나고 이를 줄이기 위해서는 고위험성 농약 또는 첨가물이 다량 투여가 됩니다. 그럼 우리 몸과 토양에도 당연히 좋지 않겠죠? 그리고 먹을거리 장거리 이동이 구조화되면서 세계적으로는 대규모 기업농이 늘어나고 자연히 지역의 소농은 일자리를 잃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량 기업농보다 지역 소농민들을 위해서라도 가까운 먹을거리, 로컬푸드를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친환경 먹을거리를 먹어요. 친환경 먹을거리란 인위적인 방법을 동원하지 않고 자연의 힘으로 키운 먹을거리로 친환경 농축산물이 이에 해당합니다. 친환경 농축산물은 합성 농약, 화학비료 등 화학적 과정을 거친 자재를 전혀 사용하지 않거나 최소량만을 사용해 재배한 농산물과 그렇게 생산된 사료를 먹여서 키운 축산물입니다. 재배 과정에서부터 결과물까지 우리 몸과 지구 환경에 이로운 먹을거리입니다. 친환경 농축산물 전문 인증 마크를 한 번쯤은 보셨을 텐데요. 이 마크는 전문 인증기관의 선별과 검사를 통해서 통과가 되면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인증들이 있는지 간단히 살펴볼까요? 유기농 농산물은 유기합성 농약과 화학비료를 일절 사용하지 않고 재배한 것입니다. 유기축산물은 유기농 축산물의 재배, 생산 기준에 맞게 생산된 유기사료를 급여하면서 인증 기준을 지켜 생산한 것입니다. 무농약 농산물은 유기합성 농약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화학비료는 권장 사용량의 3분의 1 이내만 사용해서 재배된 것입니다. 무항생제 축산물은 항생제, 합성 항균제, 호르몬제가 첨가되지 않은 일반 사료를 급여하면서 인증 기준을 지켜서 생산한 것입니다.
앞으로는 마트나 시장에서 식품을 구매하실 때 이 인증 마크를 확인하고 구매를 하는 것은 어떨까요? 그리고 사실 친환경 먹을거리는 가격이 저렴한 편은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몸과 지구 환경을 위해서 싼 가격에 대량으로 유통되는 먹을거리 대신에 정당한 가격을 주고라도 유기농, 무농약 인증을 받은 먹을거리를 선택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GMO 걱정 없는 먹을거리를 선택합니다. GMO란 유전자 조작 기술을 통해서 재배된 작물인데요. 전혀 다른 종으로부터 DNA를 추출, 재조합시키는 방법으로 품종 개량을 하여 얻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짧은 시간 내 교배를 통해 전혀 새로운 변형 생물체를 만들어낸 만큼 유전적 불안정성이 증가하고 장기적으로는 인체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가 없습니다. GMO가 인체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여러 이견이 있지만 새로운 독성 물질의 생성, 알레르기 등 위험성을 경고하는 실험 결과가 다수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세계 제1위 식용 GMO 수입 국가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가 수입한 GMO 960만 1000톤 중에 식용 GMO가 228만 2천 톤에 이르는데요. 이는 국민 1인당 44kg에 해당하는 양이라고 합니다. 식용으로 수입된 GM 대두는 식용유를 만들고 GM 옥수수는 전분당과 식용유의 재료로 이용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GMO 배합사료를 먹는 모든 축산물과 매일 쓰이는 식용유, 물엿 등에서 일상적으로 GMO를 접하고 있는 셈입니다. 네, 다음은 생산 과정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방사성 물질 기준치를 알고 먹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방사능 물질이 방출되는 방사선은 물질을 이온화시켜서 강제로 화학 반응을 일으키는데요. 몸속 세포나 DNA를 구성하는 원자도 방사선을 접하면 변형이 됩니다. 물론 DNA는 자가 수복 기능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영향은 무시할 수 있지만 그것을 넘어서는 화학적 변화가 나타나면 피복 증상이 나타납니다.
먹을거리를 통해 방사능 물질을 접하는 경우 더 적은 양으로도 내부 피복이 발생하고 인체에 악영향을 미칠 우려가 큽니다. 그리고 식품 첨가물 표시 확인 허가입니다. 먹을거리를 가공하고 조리하거나 또는 보존하는 과정에서 맛과 향을 더하거나 질감과 식감을 개선하거나 품질을 유지하기 위해 먹을거리 본래의 성분 이외의 첨가하는 물질입니다. 우리는 하루에도 수십 종의 식품 첨가물이 들어있는 가공식품을 여러 가지 섞어서 섭취하는 경우도 많고, 또 어떤 성분의 경우는 몸 안에 계속 남아있기도 하여 일일 섭취 허용량만으로는 안전성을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가공식품의 경우 제조 과정에 사용된 원재료를 소비자가 알 수 있게 표시하도록 법으로 정하고 있는데요. 식품 포장의 라벨을 주의 깊게 살펴서 식품 첨가물의 종류와 함량이 적은 먹거리를 구입하시고 혼합세제, 복합원재료 등 식품 첨가물 표시를 자세히 하지 않은 식품은 되도록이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하게 자란 축산물과 공장식 축산, 무엇인지 아십니까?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육류는 공장식 축산업을 통해 생산됩니다. 가축이 몸을 제대로 움직이지 못할 정도로 빽빽하게 밀집된 환경에서 사육되고 있는 거죠. 또한 밀집 사육으로 인한 스트레스로 가축이 서로 공격하고 해치는 현상을 막기 위해서 신체 일부를 태어날 때부터 제거하는데 이 모든 과정을 마취 없이 진행되어진다고 합니다. 제한된 공간에 최대한 많은 가축을 사육하는 공장식 축산은 필연적으로 질병을 일으키고 또 그 질병을 예방하기 위해서 다량의 항생제를 먹이고 사육장의 벌레 제거를 위해서 살충제를 뿌리고 더 빨리 키우기 위해 성장 촉진제를 투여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환경 속에서 키운 가축의 육류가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해 보시면 선택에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직접 조리해 먹습니다. 직접 조리하면 무엇이 좋을까요? 제철 먹을거리를 직접 골라 조리하면 원재료가 지닌 다양한 맛과 향을 풍성히 느낄 수 있고 나도 모르게 접할 수 있는 식품 첨가물과 콜레스테롤 등을 피할 수가 있어서 건강한 식생활을 꾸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루 한 번도 조리해 먹지 않을 때가 있는데요. 가족이 함께 식사를 해결하는 시간이 줄어들고 즉석 식품으로 끼니를 대충 때우거나 외식으로 해결하는 일이 많아져서 직접 조리한 집밥을 먹는 일이 많이 줄고 있습니다. 반대로 인스턴트나 패스트푸드를 즐겨 먹는 식문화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인스턴트나 패스트푸드는 높은 칼로리에 비해 영양 성분이 턱없이 낮아서 비만과 영양 불균형이 되기 쉬운데요. 또한 여러 차례 가공을 거쳐 원재료의 영양을 그대로 섭취할 수가 없습니다. 식품 첨가물, 설탕, 소금의 함량이 지나치게 높아서 건강을 해칠 수도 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배달 음식의 폭증과 함께 코로나 쓰레기산이라는 용어가 나올 정도로 쓰레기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일회용 플라스틱 쓰레기는 만드는데 5초, 사용하는데 5분, 분해하는 데는 500년이라고 표현될 정도로 우리가 지구를 떠나도 오랫동안 지구를 오염하는 원인이 될 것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플라스틱 배출량을 줄이는 정책 추진이 필요하고 배달 음식 업체에서도 재활용이 가능하거나 쓰레기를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배달 음식을 주문할 때 숟가락, 젓가락, 비닐봉지, 그리고 안 먹는 반찬은 배달하지 않아도 된다고 미리 체크해서 모두 다 함께 쓰레기를 줄이는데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더 늦기 전에 지금 바로 함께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연 친화적인 재료를 이용한 조리와 남기지 않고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잘 버리는 것 역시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나라의 음식물 쓰레기 발생량은 2015년 기준으로 하루 15,340톤입니다. 그 중에 70%가 가정과 소형 음식점으로부터 발생된다고 하는데요. 2012년에는 13,209톤, 2013년에는 12,663톤, 2014년에는 13,697톤입니다. 숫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죠? 국물 음식을 즐기고 푸짐한 상차림을 즐기는 우리나라의 음식 문화와 그리고 최근 생활 수준의 향상 등으로 배출량이 높은 수준입니다. 음식물 쓰레기 발생 경로를 보겠습니다. 유통과 조리 과정에서 나오는 발생률이 57%로 제일 높습니다.
그리고 먹고 남긴 음식물이 30%, 보관 중에 폐기되는 식재료는 9%, 먹지 않고 버린 음식물이 4%입니다. 그럼 이렇게 나온 음식물 쓰레기는 제대로 잘 버려지고 있을까요? 종량제 봉투에 섞어서 버려지는 음식물이 4.8%, 음식물에 섞여서 버려지는 비닐이나 뼈, 이런 이물질이 5에서 10%, 음식물을 자원화되는 과정에서 가장 큰 걸림돌이 되는 이물질 유입이 75%라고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제대로 버려야 되겠죠? 음식물 쓰레기는 과거 처리 비용이 저렴하다는 이유로 음식물 쓰레기가 해양에 버려졌습니다. 그러다가 현행법상 2012년부터 해양 배출이 금지되면서 육상에서 처리가 이루어지고 있고, 유해 발암물질인 다이옥신 발생 우려로 소각이나 연료 활용 또한 어려워지면서 70%의 음식물 쓰레기는 현재 사료나 퇴비로 재활용되고 나머지는 농가 자가 재활용, 바이오가스, 소각이나 매립 처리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음식물 쓰레기도 가정에서 잘 배출한다면 충분히 훌륭한 자원으로 다시 재활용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처럼 음식물 쓰레기가 배출된다면 자원화되어 사용도 되지 못하고 다시 땅에 매립되어 땅을 오염시키거나 하천을 오염시킬 수밖에 없게 됩니다. 또한 음식물 쓰레기 속의 이물질을 제거하는데 많은 비용이 필요하게 되고요. 이에 따라 경제적 손실이 따라오면서 석탄이나 석유 같은 에너지원을 또 많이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환경오염이 계속해서 생겨날 수밖에 없습니다. 전 국민이 음식물 쓰레기를 20%만 줄이면 연간 1,600억 원의 쓰레기 처리 비용이 줄일 수 있고 에너지 절약 등으로 5조 원에 달하는 경제적 이익이 생겨납니다. 그리고 음식물 쓰레기를 잘 배출한다면 훌륭한 자원으로 재활용할 수 있게 되어 많은 이익이 생겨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환경부가 4인 가족을 기준으로 생산부터 수송, 유통, 조리까지 한 끼 밥상을 차리는 데 소모되는 에너지 및 온실가스 배출량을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요. 이 결과에 따르면 온실가스 중에 이산화탄소가 724kg이 배출되었고 이에 소모되는 에너지량은 시간당 718kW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산화탄소 724kg의 배출량은 자동차 한 대가 서울에서 부산까지 왕복 4.8회, 약 5회를 운행할 때 배출되는 온실가스와 같고 148그루의 나무들이 1년간 흡수하는 온실가스 양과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모되는 에너지량 718kWh는 2.5개월간 전력 사용량과 같고요. 보일러 등유 약 한 드럼을 사용한 양과 같다고 합니다. 앞으로 식재료를 구입할 때는 로컬푸드나 친환경 먹거리를 구매하시고 또 요리할 때도 음식물 쓰레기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우리가 지속해 나간다면 나도 건강하고 지구도 건강한 좋은 식문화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우리가 먹는 것, 입는 것, 숨쉬는 것까지 아무런 대가 없이 우리는 지구에게 넘치게 받아왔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런 지구에게 배우지 못하고 나눌 줄 모르고 살아왔습니다. 이제부터는 덜 소비하고 더 나누는 삶으로 액션하겠다는 약속을 함께하고 이 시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닭이에요. 지구에 사는 생물 가운데 인류와 가축이 97%고요. 야생동물은 3%밖에 안 된답니다. 그러면 가축 가운데는 누가 제일 많은지 아세요? 소나 돼지는 개인의 취향, 종교적 이유로 안 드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지만 저는 모두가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지구에 사는 제 친구들은 대략 270억 마리랍니다. 지구 생명체에서 제가 짱이죠. 그런데 실제 생활은 짱이 아니에요. 좁은 닭장에 다닥다닥 모여 살고요. 제 수명은 원래 30년인데 보통 한 달에서 석 달 안에 지구를 떠난답니다. 저를 사랑하시는 만큼 제 복지도 좀 챙겨주시고 또 여러분의 건강도 챙기고 지구 환경을 위해서 채식을 늘리시면 어떨까요? 이상 닭이었습니다.